와, 오늘 주제가 아무래도 이제 국제결혼의 문제점, 뭐 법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서 오늘 그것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 어떤 문제점들이 좀 발생을 하나요, 요즘에?
예, 국제결혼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단기 속성 결혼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외국인 배우자들이 한국에 와서 단순히 체류 자격이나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입국하는 경우가 많고, 이로 인해서 선량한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피해자분들을 위해 오늘도 우리가 입법화해서 좋은 입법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자, 우리 차에 들어가서 이야기 계속 나눠볼까요? 예, 가시죠, 가시죠.
아, 근데 요즘 결혼 연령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고 결혼 숫자 자체도 많이 줄었잖아요.
맞아요. 아, 요즘 젊은 친구들 잘 안 하려고 하죠.
맞아요. 이게 사회적인 문제인데 국제 결혼의 경우에는 요즘 추세가 어떤가요?
예, 예.
통계청이 발표한 다문화 인구 동태 통계에 따르면 전체 혼인 건수가 줄어든 반면 국제결혼은 상대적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문화 혼인 사례로는 한국인 남자와 외국인 여자가 혼인하는 경우가 67%로 가장 많았는데요. 특히 다문화 혼인을 한 외국 출신의 아내 국적은 베트남이 30%로 중국을 제치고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다문화 혼인이 늘어난 것은 최근 우리 사회에 결혼을 미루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한국인 간 결혼이 더 줄었기 때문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 예전에 이런 국제 결혼하면 사실 뭐 영화로도 만들어질 정도로 뭐 외국의 이제 가난한 나라의 여성분들 그리고 또 뭐랄까요, 좀 농어촌의 노총각분들 이런 분들이 뭐 만나서 결혼을 한다 이런 인식이 좀 강하긴 하잖아요.
음, 네.
사실 요즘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예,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 농촌 총각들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편견이고요. 혼인의 연령이 늦어지면서 도시에도 노총각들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 제 주변에 다 노총각입니다. 제 나이 때 친구들.
예, 도시에 사는 한국 남성들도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우리가 좀 너무 그냥 인식 속에 그렇게 지금 생각을 자리 잡아놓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좀 영상으로 준비해 본 게요. 이렇게 국제 결혼에서 좀 피해 사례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국제 결혼을 했다가 사기나 피해를 당해 상담을 원하는 경우가 연간 1,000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베트남 친정에 보낼 수백만 원을 수시로 요구했고 돈을 보내주지 않자 집안의 식기류까지 훔쳐 돌연 잠적한 겁니다.
내일 12시면 이제 자가격리 끝입니다라고 이제 문자가 오니까 경찰 입회해서 그대로 가버린 거예요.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하루 만에 도망간다거나 심지어 공항에서 도망을 가기도 해요.
저는 2019년 7월경에 그 업체 직원하고 저 말고 다른 한 분과 같이 베트남 갔습니다. 하루 정도는 데이트를 하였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제 결혼식 하였고, 한국에 이제 입국할 때 처음엔 좀 황당했던 게 캐리어 가방 하나짜리를 하나 들고 왔거든요. 놀러 온 것처럼 이렇게 왔고, 뭐 오자마자 한 3일 됐는데 뭐 자기 베트남 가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혼인무효 소송을 신청을 했고요. 한 1년 3개월 정도 좀 걸린 것 같습니다. 국가에서 지원도 다 여성 위주로 다 하지, 이런 외국인이 피해본 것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뭐 법이나 이런 뭐 지원 이런 것들이 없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습니다.
네, 영상 보고 왔는데 무엇보다도 힘든 거는 뭐 금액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마음의 상처가 무엇보다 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그러니까 혼인 무효 소송을 지금 꽤 오랜 시간 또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혼인 무효 소송이라는 게 굉장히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어려운 일입니까, 변호사님?
네, 그렇습니다. 혼인 무효 소송은 최소 6개월에서 1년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국제 가사 소송의 경우에는 특히 해외 송달을 1회 했을 경우 1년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고, 해외 송달이 2회 실시됐을 경우에는 재판 기간이 2년 이상으로 늘어나기도 합니다.
예, 예. 네네. 아니, 뭐, 이혼 소송 자체가 2년 이상 걸린다면, 뭐, 기간도 기간이지만 마음의 이 힘듦이나 이 상처가 굉장히 좀 짙게 남을 것 같은데.
그럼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1990년대는 약간 이런 국제결혼을 좀 장려하지 않았나요? 나라 차원에서.
네, 국제결혼이라는 게 국적이 다른 남녀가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1990년도에 이제 농촌 총각 장가 보내기 운동의 일환으로 정부에서 많이 장려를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단체로 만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은 시골에서 하실 일들이 남자에 비해서 많이 적다 보니까 많이 도시로 나갔고, 그러다 보니까 시골에 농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비가 안 맞았던 거죠.
예, 예. 음, 네.
그래서 장려를 했던 거고, 이러다 보니까 덩달아서 결혼 중개 업체, 그러니까 국제결혼 중개 업체들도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국제결혼이 많이 늘어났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많이 늘어났었어요. 예. 저 예전에 기억나는데 플랜카드도 걸고 그랬어요. 뭐 광고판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놓고 뭐 베트남 여성 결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뭐 절대 도망 안 감.
네.
뭐 이런 것도 써놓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게 뭐지?
아, 네. 그런 일이 너무 빈번하다 보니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국제결혼 건전화 조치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다시 이제 감소 추세에 들어들었죠.
예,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니, 변호사님, 이 국제결혼의 문제점, 구체적으로 좀 어떤 게 있을까요?
국제결혼 피해센터에 따르면 국제결혼으로 인한 피해 상담 건수가 2014년도에는 약 4만 건, 2015년부터 2019년까지는 약 2만 건, 그리고 2020년부터는 코로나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1만 건 정도로 감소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또한 통계청에서 조사한 국제결혼 이혼 추이에 따르면 국제결혼 혼인 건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이혼 건수는 줄어들고 있지가 않은 겁니다.
네. 아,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국제결혼에 대한 만족도가 높지 않다. 이런 걸 보여주는 지표로 보입니다.
아. 결혼이라는 게 사실 집안과 집안이 하는 거라 가족분들의 상처도 굉장히 좀 크셨을 것 같은데 마음 아프죠.
맞아요. 상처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한번 그 피해를 입으신 부모님을 한번 만나 뵙고 왔어요. 네. 영상을 통해서 보고 다시 이야기 나눠보죠.
그냥 TV에 그런 다문화 가정, 그냥 좋은 면이 나오니까 한번 좋은 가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죠. 좋아서 거기 가서 말씀 보고 결혼식 가고 식 치르고 그리고 저는 이제 한국에 들어온 거죠.
아가씨가 뭐든지 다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더라고. 같이 이렇게 맞선을 보고 하는데 그냥 붙어갖고 발을 끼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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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그렇게 애가 그러더라고. 그러더니만은 딱 한국에 딱 공항에서 딱 내리니까 이제 얘가 반갑다고 이제 이렇게 끌어안으려 할 거 아니에요? 몸을 팍 돌리는 거야. 어?
한국에 오자마자 대화 자체를 안 했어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저는 몰랐거든요. 얘는 한국말을 할 줄 알아요. 할 줄 알면서 나한테는 그냥 전혀 모르는 것처럼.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13일 이제 그 보건소에서 내일 12시면 이제 자가격리 끝입니다라고 이제 문자가 오니까 일어나가지고 바로 일어나갖고 들어가서 방에 들어가서 가방을 내려갖고 지침을 다 챙기는 거야. 근데 얘가 놀래갖고 너 이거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이거 뭐 하는 짓이냐.
누가 시어머니하고 시어머니라는 사람하고 신랑이라는 남편이라는 사람이 감금시켜놨다고 와서 구해달라고.
나갔어요. 예. 감금했다고 그렇게 신고해갖고 나갔어요. 뭐 연락 두절되고 없길래 일단은 혼인무효 소송을 했어요. 근데 뭐 막상 뭐 증거도 없고 해갖고 1심에 패소해갖고 지금 항소했는데요. 뭐 결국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돈이야 그거 나중에 벌면 되는데 일단은 이건 결혼을 한 건데 도망갔으니까 좀 신뢰도 있고 믿음도 있고 하니까 좀 많이 좀 심적으로 좀 그렇죠. 예.
그동안에 피해를 봤던 분들은 거의 뭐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신 여성분들이 일이 많았는데, 이제는 사실 그런 뭐 남성 여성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국제결혼 자체에 대한 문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봐도 목소리가 굉장히 격양돼 있고 굉장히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으셨던 것처럼 보여지는데 참 안타깝네요.
네.
네네.
이게 국제 결혼을 하면은 만나가지고 맞선을 봐서 결혼에 이르는 기간이 일주일이 채 안 되더라고요. 이런 속성 결혼이 굉장히 문제인 것 같은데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국제결혼 시에 맞선에서 결혼까지 걸리는 평균 시간이 5.7일 정도라고 해요.
굉장히 짧군요. 네. 아, 일주일 아니네요.
굉장히 속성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이거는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네.
예.
근데 이제 뭐 결혼한 배우자와의 결혼 지속 비율은 90.7%로 꽤 높은 편이긴 했는데, 이제 일부는 뭐 이혼, 가출, 그리고 뭐 별거 등의 혼인 중단 상태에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높은 편이네요. 예, 예.
근데 이제 혼인 중단 사유를 조사를 해봤는데, 한국인 배우자의 경우에는 성격 차이, 이게 29.3%였고, 또 이유를 모르겠다 라는 게 24.8% 순으로 많았고요.
성격 차이. 예, 예.
또 이제 외국인 배우자의 경우에는 소통의 어려움을 호소한 게 49.7%, 그리고 이제 취업 목적이었다라고 한 게 42.7% 순으로 꼽았습니다.
그래도 취업 목적이었다고 얘기를 하면 솔직하기라도 하네요. 차라리 그냥. 예, 예.
아, 그리고 이게 국제결혼 중개업체의 문제도 좀 심각한 편이라고 해요.
네네네.
이제 2020년 결혼중개업 실태조사에 따르면 최근 3년 동안의 결혼중개업법 위반, 그 위반을 해서 행정처분을 받은 건수를 찾아보면 총 57건이었는데요.
네.
대부분이 이제 신상정보 제공을 위반한 사례였다고 합니다.
신상정보 제공을 위반한 사항은 어떤 겁니까?
아마도 이제 허위로 고지를 한 게 아닐까라고 추측이 돼요.
아, 그렇겠네요.
이제 사실대로 서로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이제 서로 중간에서 고지를 제대로 안 한 거죠. 결혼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그렇군요.
예, 제 얘기를 들으시면 아마 더 화가 나실 텐데.
아, 진짜 벌써 화나네요. 예.
한국소비자원의 결혼중개업 관련 피해구제 신청 현황 자료에 따르면 2014년부터 2018년까지 총 128건의 국제결혼 중개 피해구제 신청이 접수가 됐습니다.
네. 오, 많이 있네요.
예, 피해 사례를 이제 들어보시면 더 느낌이 오실 텐데요.
예. 네네.
중개업체가 상대 여성의 혼인 사실을 숨긴 채 성혼을 시키거나
아하. 아니, 그 중개업자도 몰랐던 거 아닙니까? 알고서 그런 겁니까?
숨긴 거죠.
숨겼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알면서 일부러 제공을 안 한 거 같아요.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했다. 아, 그리고요?
그리고 심지어 자녀가 있는 여성을 소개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음,
이런 불성실 중개를 성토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었고요.
음, 네네네.
또한 현행법에서는 결혼중개계약서 작성 시 여성가족부 장관이 고시한 표준계약서가 있습니다.
네네네.
이 표준계약서의 사용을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강제사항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이용률이 매우 저조하고 그래서 국제결혼 사기나 계약
권고군요.
음.
불이행 등의 사례들이 계속 발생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일부에 이렇게 좀 안 좋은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수의 잘 살고 있는 분들이 좀 안 좋게 보이는 그런 피해는 없었으면 한다는 좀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국제결혼 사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더 노력해 보기 위해서 또 이쪽 전문가이신 이민다문화 문화정책학과 교수님의 또 의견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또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 나눠보죠.
국제결혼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은 결국 여러 가지 정책들이 필요합니다. 결혼이민자 과잉보호제도, 이건 개선이 시급한데요. 사실관계를 충분히 파악하지도 않고 결혼이민자의 어떤 일방적인 신고와 진술에 의해서 국민을 격리 조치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국민을 또 다른 피해자로 내모는 수가 있어요. 즉 이들에 대한 어떤 충분한 진술과 조사를 해서 국민이 또 다른 피해를 입지 않도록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국제결혼 진행 과정에서 중개업자의 고의 과실 이런 것들이 판명되면은 강력한 처벌 규정을 통해서 국제결혼에 대한 어떤 그 합법을 가장한 위장결혼을 금지시키는 법과 제도가 빨리 마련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쭉 지켜보니까 국제결혼 사기 사건이 굉장히 심각한 것 같은데, 변호사님은 이런 국제결혼 사기 피해 예방을 위해서 어떤 변화가 있어요?
그러네요. 예.
입법적으로 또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먼저 그 외국인 배우자의 본국 정부의 그 외국인 배우자의 어떤 신상 정보에 대해서 사실 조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네네.
베트남, 태국 등 전산화가 미흡한 국가에서는 국제결혼 과정에서 이름을 위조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과거에 국내에서 불법 체류를 한 사실이 있거나 과거에 또 혼인 사실이 있거나 그러면은 아이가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런 사실들을 숨기기 위해서 이름을 위조해서 다시 대한민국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이가 있다거나, 예. 그렇죠. 그럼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런데 이럴 경우에서는 지문검사에서 발각이 되면 강제 출국이 되고 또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하면 거의 대부분 승소를 하기는 합니다만 이런 것들은 사후적인 대책이고 이미 상처는
그쵸.
예방해야죠.
발생한 거잖아요.
예, 예방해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양국 간의 전산 시스템 구축도 필요하고 배우자의 동의가 있으면 해당 국가 대사관에 상대방의 어떤 신분 부분에 대해서 조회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렇죠. 알려야죠.
결혼 전에 미리 조회를 해보는 거죠.
제도가 예.
그것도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지금 아까 전에 계속 우리가 보면서 나왔던 문제가 단기 속성 결혼에서 부작용이
아, 이거 진짜 심각한
아, 맞아요.
발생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걸 법으로 규제할 수 있나요? 안 돼.
그쵸.
결혼은 3개월 이후에 하는 거야. 이라고 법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정말, 정말 자율의 영역이라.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 이게 규정이 돼요?
그 법으로 규제하기는 힘들지만 국제 결혼 중개의 절차를 맞선 단계와 혼인 단계로 이원화하고 이혼 절차에서처럼 숙려 기간을 두서 두 당사자로 하여금 서로 교제의 시간을 가지면서 상대방의 언어와 문화에 대한 교육을 받으면서 혼인을 준비하도록 하는 그런 방안도 굉장히 좋은 생각이신 것 같고요.
음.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지금 그것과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제 혼인 비자, 혼인을 위한 단기 비자, 약혼자 비자를 도입하는 방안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결혼 전에 이제 약혼자에게 비자를 단기간에 줄 수 있는
음,
네.
그런 내용이군요.
네.
들어와서 일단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그러네요, 그러네요.
결혼 전에 배우자의 집에 초청해서 같이 좀 생활도 해보고 그 사람이나 가족에 대해서 알아보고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네.
이를 위해서 어떤 단기 약혼자 비자 도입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들이 좀 뭐 적극적으로 좀 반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국내 상황뿐만 아니라 해외 좀 사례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법을 좀 잘 규정해 놓은 곳이 있나요?
먼저 미국에서는 국제결혼 중개인 규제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에서는 결혼 이주 여성이 사전에 알아야 할 배우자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연방법률에 따라서 각종 착취나 피해로부터 보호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음,
그리고 희생자는 지원을 받고, 그리고 이게 참 재밌는 부분인데 국적 취득이나 미국에서 생활을 위해 알아야 될 관련 정보를 공무원이 그 해당 대상자의 모국어로 설명하도록 법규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음,
공무원이 직접.
어,
예, 이런 부분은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그런 어떤 시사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예, 독일의 경우가 또 있는데요.
독일도 있습니까? 예.
예, 독일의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에 굉장히 시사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뭡니까?
예, 독일 경우는 혼인 공무원의 면전에서 양 당사자를 불러놓고 실질적으로 혼인 의사가 합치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신문권을 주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독일처럼 실질적으로 공무원한테 이런 신문권을 주면은 뭐 위장이혼이나 이런 것들 사기 결혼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사실상 지금 단기적으로는 어려운 게 민법을 개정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는 거는 이게 관련 법규들, 특별법규들을 좀 개정을 해서 적어도 국제결혼에 한해서만이라도
아,
특별법을 만들 필요가
실질적 심사권을 먼저 한번 시행해 보고, 이게 좋으면은 또 민법으로 전반적으로 확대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음.
그래서 그런 이번 독일 관련 입법은 굉장히 우리한테 주는 시사점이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그 여태까지 나왔던 좋은 의견들로 해서 입법안을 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네네.
네. 저희 오늘 만드는 이 법안을 가장 잘 처리해 주실 의원님을 찾아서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입법과에서 주신 입법안 아주 잘 봤고요. 이렇게만 되면 그 많은 피해들이 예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발의가 되고 공론화 과정을 거치면서 이런 국제 결혼에 대한 사회적 시선과 관심도 많이 증가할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우리는 이미 다문화 사회에 도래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입법을 강화하고 제도 개선을 하면서 이렇게 국제 결혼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결혼으로 상처받지 않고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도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입법과 함께 해주셨는데 오늘 같이 해보신 소감 어떠셨는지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결혼은 인륜지 대사라고 하잖아요.
네네.
오늘 우리가 행복한 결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입법과 정책에 대해서 많은 논의를 했는데요. 그 부분에서 참 보람이 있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늘 한 논의가 이게 입법이 되어가지고 행복한 국제결혼이 이루어지는 데 대해서 작은 씨앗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 이런 일로 마음의 상처나 피해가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면서 저희 달려라 입법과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